왜냐면 저희가 처음 하는 거거든요, 이게. 그래서 저도 당황스러운데 어찌됐건 저는 이겨서 너무 다행이고, 술자리에서 게임하다가 장난식으로 진 사람 우리 뭐 왕 옷 입고 한번 공연해볼래? 어떤 공연이든 그랬는데 보이비가 졌어요.
그지? 힙합실의 왕.
근데 얘네가 한 명보다는 두 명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지 또 한 판 하자 그래서 지구이랑 저랑 탕수육 게임 했는데 제가 이겨갖고
어떻게 하다 보니까 절묘하게 제가 4시가 됐네요. 네.
뭔가 아무튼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고요. 얘네가 누군지 저 멀리서 <laughs> 보시는 분들은 얘가 보이비인지 아니면 뭔지 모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누군지 소개하는 시간 가져볼게요. Let's go. 리듬!
여러분이 파워해주면 돼요.
Say what? 안 들려요.
이번엔 리듬
Say what?
좀 더 크게 파워.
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1초를 때리면 미친 게 지구인
계속 계속
밀어버려 내가 말하는 것들을 봐. 선택된 남의 바로 바로 내가 찢어 버리는 거리는 봐.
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. Say what?
I am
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Be on the mic and the boy let's get it.
난 보이비 난 타이핑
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 I am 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.
행복을 주는 남자 행주 행주 내 이름은 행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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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천에서 왔죠. 잘 나가다 못해 구라 좀 못해 터트리 못해 못해 자꾸나 더 내 이름은 행주.
Somebody we know.